알라딘과 요술램프는 아라비안 나이트 나오는 여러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가난한 소년 알라딘이 마법사의 도움으로 동굴에서 꺼내온 램프는 여느 램프와는 달리 마법의 램프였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램프를 가지고 집으로 돌아온 알라딘이 램프를 문지르니까 지니가 나타났어요. 그 지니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Your wish is my command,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이 명령만 하면 무엇이든 다 이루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말처럼 어느 날 알라딘이 우연히 공주를 보고 사랑에 빠집니다. 그때 램프 지니가 나타나 값진 보석을 만들어주죠. 하루 만에 궁전도 멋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공주와 결혼을 하게 되죠. 그리고 결국 나중에 왕의 사위였기 때문에 그 나라의 왕이 되기까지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나에게도 요술 램프 같은 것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죠. 근데 문제가 있죠. 이런 기대가 때로 우리의 신앙을 왜곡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창조주 하나님마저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 정도로 여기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영원한 목적이 되어야 할 그분을 우리의 이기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마치 알라딘의 요술 램프처럼 여겼습니다. 언약궤를 전장에 들고 가기만 해도 승리할 것으로 착각했죠. 저들은 하나님을 목적이 아니라 그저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저들의 이런 생각은 하나님에 의해 보기 좋게 거절당했습니다. 전쟁에서 대패하죠. 언약궤마저 빼앗겼습니다. 엘리의 집안엔 죽음의 그림자가 한꺼번에 들이닥쳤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쟁에서 목숨을 잃었고요. 그 소식을 들은 엘리 자신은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게 됩니다. 아이를 낳던 비느하스의 그 아내마저 산고 끝에 목숨을 잃게 됩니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는 첫 번째 교훈으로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는 두 번째 교훈으로 여전히 남아있는 영적 게으름과 비만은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세 번째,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는 교훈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되찾아와야 합니다. 이런 삶을 지속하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을 영원한 목적으로 삼아야 하고요. 영혼의 비만을 예방하기 위한 영적 가지치기 계속해 나가야 합니다. 이런 복된 삶을 힘쓰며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와 영광 늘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